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요번 또 23일날 레거시 업데이트가 있는 바로 직전 날 리부트에 관한 여러가지 업데이트 뉴스, 레거시에 관한 업데이트 뉴스가 또 나왔네요. 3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 리스트가 16개예요. 이거 도건이랑 같이 안 보면 형들 다 빠트린 거 진짜 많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체크한다라는 개념으로 미리 보셨던 분들도 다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업데이트 1! 기사 다크엘프 리부트! 전장의 선봉장 기사, 그리고 등 뒤를 노리는 습격자 다크엘프. 요거 지금 전장의 선봉자, 등을 노리는 습격자, 이 수식어가 진짜 중요해. 스킬들, 리부트된 스킬들 공개되고 나서 이게 정말로 맞는 소리구나, 이런 데에도 의미를 두는구나 NC는, 요런 것들을 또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요번엔. 자, 업데이트 2 경계를 넘은 아덴 용사들의 새로운 여정 클래스 체인지 나오죠. 내일 23일 오후 6시부터예요. 4월 6일까지라고 합니다. 2주간입니다. 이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클체 나오자마자 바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저한테 의뢰를 통해서 이제 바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보들을 좀 보고 나서 찬찬히 선택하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니까 너무 빨리 하시는 거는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클래스 체인지는 지금 두 개가 나오네요. 기사랑 다크엘프만이네요. 잠깐만, 뭐야? 전설 영웅 스킬 교체 5회차부터 추가 비용이 증가합니다. 5회차까지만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6회차, 7회차, 8회차도 될 수도 있다는 소리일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희망을 가져보자고. 4회차까지는 무료로 해준다는 건가? 기본 요금에 그냥 들어가는 건가? 4회까지 무료일 수도 있고 4회까지 기본 요금에 원래 하던 대로일 수도 있고 거기에 추가로 지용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뭐 꿈꿔보는 건 나쁘진 않잖아요. 자, 신규 변신 추가 업데이트 3번 세 번째입니다. 과거 나이트발드와 암살의 아리아울프가 나왔는데요. 자, 일단은 좀 저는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아리아울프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이동속도 10%, 공격속도 55%, 전설 변신인데 전설 변신 중에 가장 높은 공격속도가 드래곤 슬레이어 148%인데 그것보다도 7%가 높고, 기본적으로 조금 1tier 변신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아툰이라든지 뭐 이런 등등등 변신들을 보면은 죄다 공격속도가 145%야. 그러면 그렇다라는 말은 뭔 말이냐? 아리아울프 각성하면은 노각성 신화 변신이랑 공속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소리예요. 자, 나발을 보게 되면은 기사분들은 좀 많이 침을 흘리지 않을까? 이번 또 차징 스턴이라는 것도 새로 리부트돼서 나오는 신규 스킬이라서 그 차징 시간 감소 15%면은 이거 괜찮겠죠? 야, 근데 나는 좀 걱정되는 게 차징할 때 움직이지도 못하고 칼질도 안 할까봐 그게 좀 걱정이 좀 되는데, 일단 나와보고 나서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스턴 내성, 공포 내성, 스턴 적중까지, 적중 및 내성, 거기다 공포 내성까지 들어갔던 게 좀 특색이에요, 이 변신이. 자, 그래서 일단은 신규 변신이 나왔다면 신규 컬렉션이 있습니다. 근데 컬렉션은 솔직히 그냥 그래요. 막 좋다, 와 야, 얘 변신 하나 뽑았을 때 컬렉 오져버린다 이런 건 아니야. 자, 공포내성, 스턴 적중, 근거리 데미지 명중, 데미지 리덕 무시, 근거리 치명타, 근거리 회피 무시 뭐 요 정도 있는데요. 이거 뭐 풀로 한다 하더라도 약간 드슬 변신 컬렉만 못한 정도 수준이야. 컬렉으로 크게 바랄 거는 없다. 그냥 변신 성능이 좋구나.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거래 시스템 추가가 되고요. 요거 부분은 제 영상에 자세히도 나와 있습니다. 자, 지옥 시스템 추가. 요거 좀 상세 내용을 보고 싶은데 자세한 내용은 지옥 시스템 사전 안내 이따가 볼 거예요. 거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TJ 쿠폰은 다들 알고 계시니까 넘어가고, 위대한 유산 이벤트 컬렉션 추가가 있네요. 위대한 유산 사용 시 획득할 수 있는 위대한 다크엘프의 유산, 기사의 유산 두 가지가 있고, 이 두 가지를 갖고 있으면 데미지 감소 2%, 이벤트 컬렉, 이벤트 컬렉은 4월 20일 삭제가 된다. 기간제예요, 기간제. 자, 수련 던전 리뉴얼 70레벨 이상 입장 가능하고, 상시 1일 5시간, 3층은 언데드 사냥터 턴 언데드 가능하다 하고. 이게 특수 던전이 아니라 그거구나. 일반 던전, 일반 던전. 이거. 여기 리뉴얼 좀 해준다고 하네요. 자, 수던 리뉴얼 기념 이벤트 해가지고 뭐 아인이랑 어둠 증표 주는데 어둠 증표 뭐야? 신규 던전 증표 컬렉션. 아, 어둠의 증표가 컬렉션이구나. 방어구 일방, PV 리더, PVP 리더 무시. 그 다음에 피통 50. 요 컬렉션이 또 따로 있네요. 어둠 증표. 자, 4층에 보스 몬스터도 출몰한다고 합니다. 자, 주요 보상이 이제 클리어, 오, 클리어 마스터를 준다고? 4층에서? 드라카리스가 섀도우 대시 데스티니 이번에 나오는 신규 스킬도 주네. 그리고 맵 가운데 보면 핫플레이스도 있는데요. 자, 위대한 유산 버프 동상. 요번에 버프가 3시간 지속이고요. 근원 마뎀 1씩 올라가고 근원 명중 1 올라가고 방어구 1에 원거리 회피 1에 경험치 획득 증가량 5% 끝! 요렇게 됩니다. 자, 위대한 유산 업데이트 기념 스킬북 판매 이벤트. 아, 요거 그건가 보다. 명코 상자지. 맞네. 스킬북 상자 명예코인 상점 전설 300만 개, 영웅 180만 개. 일단은 이벤트가 시작된다라는 것만 말하고 리스트는 나오지 않았어요. 요번 전설 스킬과 영웅 스킬 각 클래스별로 뭐가 나올지 일단은 요것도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자, 찬란한 새 성장을 위한 위대한 유산 출석 체크. 출석 체크가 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업데이트 10일 침묵의 동굴 업데이트 특별 성장 boosting이라고 하는데 기존 침묵의 동굴에서 드랍하는 아이템과 경험치가 1.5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기르타스 서버 신규 신화 변신 마법 인형 추가됐다고 하네요. 여기 이제 신화 도펠 변신 파프리온 인형 이렇게 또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림리퍼 서버 추가로 무너지는 섬 및 인장 축복 오픈이 됐어요. 그림리퍼 서버 86렙 이상 유저 300만 목표를 달성하여 신규 컨텐츠가 오픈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서버 이전이 나오네요. 혈맹 월드 이전, 서버 내 이전. 혈맹 이전은 내일 오후 6시부터 시작이고 25일 오후 6시까지 인점 꼭 인지하시고, 개인 이전은 25일 오후 6시부터입니다. 그리고 26일 밤 11시까지니까 혈맹이랑 개인이랑 요즘에 서버 이전이 좀 달라요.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신규 상품 안내. 시즌 패스 위대한 성장 티켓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1회 구매 가능하고 5월 4일 정기점검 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상 수령은 상금 변신 뽑기 하프팩, 명예 코인, 마법 인형 코인, 변신 제작 코인, 퓨엘리스 구호증서, 고대 거인의 무덤 시간 충전서. 괜찮고. 상금 마법 인형 뽑기 하프팩, 변신이랑 인형 뽑기 하프팩이 좀 나온다. 자, 드래곤 성수 만능 충전서, 그림리퍼 서버 제외 최상급 변신 뽑기팩, 그림리퍼 서버 전용으로는 신비한 변신 뽑기팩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시즌 패스가. 라라의 신비한 상자 서버 통합 계정당 1회 구매 가능. 요게 이제 메이어 보급 상자 때부터 탁 나오는 건데 신비한 뽑기팩 선택 상자로 나오네요. 자, 나르얀의 빛나는 보급 상자 계정당 4회 구매. 요번에 아마 전설 변신 두 가지가 추가가 돼가지고 신기한 뽑기팩 쪽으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메이어의 빛나는 보급 상자. 아, 이번에 축복의 성수 대짜리 또 주네. 요거 33,000원이죠. 33,000원에 5개 축복의 성수 45만원어치 주는 거. 자, 나이트발드 성장 패키지. 아무래도 리부트나 케어나 클래스 체인지가 나올 때에는 성장 패키지가 좀 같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성장 패키지 뭐 별다른 건 없겠죠? 아, 이거 리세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기는 하다. 자, 그 다음에 아리아울프 장비 패키지 서버 통합다 계정 한 개인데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것 같은데 이번에 리부트 입고 나서 복귀하시는 유저분들 겨냥해갖고 나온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고대 영웅 특별 상자 패키지. 요거 뭐야? 그림리퍼 서버 제외고 구섭만 계정당 8회 구매인데 스페셜 뽑기권이야? 변신이든 인형이든 택일해가지고 8장 가져올 수 있는 거네. 잠깐만, 이거 게다가 퓨엘릭서 상자 2개, 코인 상자 3개, 총 24개. 그리고 고대 영웅의 증표 주는데 요거 이따가 밑에서 한번 볼게요. 제작인지 컬렉인지. 자, 그림리퍼 서버 전용은 스페셜 뽑기권 대신 미스터리 카드로 좀 대체가 됐네요. 나머지 구성품은 똑같은데 고대 영웅증표가 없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고대 영웅증표 컬렉션이네요. 자, 이벤트 고대 영웅의 증표 컬렉션인데, 아, 영구가 또 있네. 이런 젠장할. 4개씩 2개 필요하다. 스턴 적중 2개, 공포내성 2개. 8개는 무조건 사야 된다는 소리네. 뭐야, 증포 8개밖에 안 주는데? 그러면 이거 영구 컬렉션 하고 나면은 이 이벤트 기간제 컬렉션은 아예 손을 댈 수가 없는 거구나. 이거 이 밑에 거 안 할 거 아니야. 이게 지금 이렇게 개수가 많은 거 보면은 이거는 제가 예언할게요. 예언 하나만 할게요. 주말 패키지 나옵니다. <laughs> 주말 패키지 확정! 이건 예언이 아니야, 확정이야. 아이, 우리가 뭐 이제는 다 빠꾸미들이 됐는데, 그지? 이번 주는 주말 패키지 나온다 생각하세요. 자, 그렇게 해갖고 이제 고대 영웅증표 컬렉션 리스트까지 전부 다 끝이 났습니다. 아이고, 이번이 너무 많아요. 한 번씩 쭉 훑어보시고 보시면서 빠트린 거 있나 없나, 그리고 도건이가 하는 그런 도피셜도 좀 들어보시면서 앞으로도 가늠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